ASK 자동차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6년형 기아 오피러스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스펙, 특징, 가격, 그리고 솔직한 평가까지 모든 것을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을 위한 콘텐츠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2026년형 기아 오피러스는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대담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현대적인 우아함과 스포티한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죠. 전면 그릴은 한층 더 과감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양옆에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함께 뛰어난 야간 시야를 제공합니다. 차체 라인은 매끄럽게 흐르며 역동적인 존재감을 자아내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았습니다. 유럽 럭셔리 세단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기아의 기술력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죠. powertrain을 보면 3.5리터 V6 엔진이 기본 탑재되어 약 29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첨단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룹니다. 부드러운 가속감과 안정적인 고속 주행 능력을 보여주며 합류나 추월 시에도 여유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죠. 또한 다양한 기상 조건에 대비할 수 있는 사륜구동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비 또한 동급 대비 뛰어나 경제성까지 갖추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고급 소재로 정성껏 마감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와 대비 스티치, 천연 우드 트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매 순간을 콘서트 현장처럼 만들어줍니다. 뒷좌석도 성인 승객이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하고 트렁크 공간도 충분합니다. 안전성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2026 오피러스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제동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 모델은 2026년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책정되어 프리미엄을 원하지만 부담 없는 선택지를 찾는 분들에게 매력적입니다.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면 더 많은 고급 사양과 첨단 기술이 더해져 다양한 예산에 맞춰 선택할 수 있죠.
요약하자면 2026 기아 오피러스는 스타일, 성능, 기술, 그리고 가성비까지 갖춘 럭셔리 세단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편안함과 퍼포먼스, 그리고 현명한 가격을 원한다면 꼭 고려해봐야 할 모델입니다. ASKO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기아 오피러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나 다음에 보고 싶은 차량도 알려주세요.